안녕하십니까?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동로교회 정복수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마서 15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타적인 소망을 가집시다, 이런 제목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2022년 새로운 한 해를 허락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삶의 여건이 힘들어지면 점점 이기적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말씀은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기에 더욱 필요한 이타적인 소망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려는 소망입니다. 오늘 본문 15장 1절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내가 담당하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들을 대신 짊어지라는 뜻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대신 담당해 줄 수 있을까요? 먼저 그들과 마음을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대한 믿음이 약한 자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힘쓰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이 힘들어할 때 그 마음을 헤아려 주면서 슬픔과 어려움을 나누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 사람과 겉으로만이 아니라 속 깊은 대화까지 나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돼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기쁨을 먼저 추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말하고 행동하기 전에 상대방이 시험에 들지 않을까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또한 나의 편함을 추구하기 전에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을까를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상대방이 불편하고 힘들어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되면 나의 기쁨을 추구하는 것까지도 절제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서로 받아주고자 하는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7절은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도 죄인인 우리를 조건 없이 받아주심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런 우리가 어찌 다른 형제를 용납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렇게 강하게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8절과 9절은 예수님이 어떻게 조건 없이 사람들을 받으셨는지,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를 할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할례 받을 필요가 없으셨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해서 낮아지고자 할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용납하고 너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당한 것을 확실히 믿지? 그렇다면 너도 그렇게 그 형제의 자매를 그냥 받아줄 수 있지 않겠냐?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내가 먼저 포용하고 내가 먼저 용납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려는 소망을 가집시다. 또 서로 받아주고 용납하고자 하는 그런 소망을 갖고 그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새해가 됩시다. 그럴 때 올해 코로나19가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우리의 삶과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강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와 가정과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퍼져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